달달 무슨 달, 선물 주는 통큰 달, 정성도 선물도 넘치는 인산힐링 한가위 대잔치.
요즘 면역에 꼭 필요한 산삼 두 박스 사면요.
바로 오십 퍼센트 디스카운트. 거기다 유자 생강청 선물 세트가 공짜.
혈당 뚝 여주환 네 박스 하면요.
이것도 오십 퍼센트 뚝 반값, 자색 양파즙까지 공짜.
위 아프고 속 쓰릴 때 유황반마늘 두 박스 사면 이십 퍼센트 뚝. 어머, 브로콜리 양배추즙이 공짜.
관절 통증, 뼈골절, 뼈를 단단하게 하는 홍화스틱 두 박스 사면 산삼앤 매실 한 병이 공짜.
와! 빚을 내서라도 먹어야 하는 인산 무엿 두 병 사면 먹기 편한 무엿 진액이 공짜. 게다가 구입하시는 모든 손님께 푸짐한 한가위 보너스 선물까지.
달달 무슨 달, 인산힐링 통큰 달.
달달 무슨 달, 인산힐링 통큰달.